수많은 생물이 살아 숨쉬는 바다. 그중에서도 청정수역에서 양식되는 해산물은 그 가치가 뛰어납니다. 특히 새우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건강한 새우를 키우는 양식장 환경 개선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29의 젊은 청년이 있습니다. 기존 양식 방법에서 벗어나 바이오플락이라는 친환경 양식 방법으로 창업에 성공. 건강한 새우를 키우고 있는 새우궁전의 천재민 대표입니다. 청정 바다와 신비한 자연 경관을 간직한 전남 여수시. 아름다운 바닷가를 옆에 두고 있는 천재민 대표의 새우 양식장을 찾았습니다. 무더위 속에 새우를 건강히 키우기 위해서는 깨끗한 양식장 환경을 만드는 일이 우선인데요. 젊은 피로 무장한 천재민 대표는 기존의 양식 방법에 새로운 기술을 접목해 친환경적인 무항생제 양식 기법으로 새우를 키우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락 새우 양식은 물을 교체하지 않고도 수질을 유지함으로써 질병에 의한 대량 폐사라는 새우 양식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양식 산업의 미래를 이끌 차세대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그런 모태인 어업인 후계자, 이 어업인 후계자 자금도 저금리로 이렇게 대출을 받아 또 시설을 짓게 되었고, 또 앞으로 이제 제가 또 현대화 시설 자금 그리고 친환경 양식 시설 보조금 이 사업을 또 이렇게 선정이 돼서 앞으로 이제 이 자금을 가지고 좀 더 시설을 더 확충해 나가고 좀 더 발전된 방향으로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 지원을 통해 건강한 새우를 생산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은 그는 이를 매출 증진의 돌파구로 마련했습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려면 큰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편견을 깨고 신념으로 나아가려면 그 길이 두세 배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용기와 인내로 자신의 꿈을 이뤄낸 청년 창업가 천재민 대표. 새우 양식을 통해 수산업의 가치를 키우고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신기술을 선보인 그. 오늘도 그는 바다에서 눈부신 미래를 찾고 있습니다.